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산부인과 상담의 심상인입니다. 말씀하신 내용으로 볼 때 성흥분장애 및 오르가즘 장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관계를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 있으며 이런 경우 점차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성흥분장애는 적절한 성적 자극에도 불구하고 반복적, 지속적으로 흥분이 되지 않거나 흥분 상태를 지속할 수 없는 경우로 성인 여성의 약 십오 퍼센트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성교나 성적 자극에 대해 쾌감을 느끼지 못하고 성교를 즐기기보다는 고통스럽게 느끼며 성관계를 회피하게 됩니다. 성행위 중에도 몰두하지 못하고 자신이 흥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못하며 사정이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리게 됩니다. 약물 복용, 폐경기 호르몬 감소, 당뇨나 위축성 질염 등 신체적인 질환, 출산 등으로 인한 질, 골반 근육의 이완, 심리적으로 성행위에 대한 불안감이나 죄책감, 상대방에 대한 적개심, 금욕적인 성장 과정, 성적 학대의 경험 등 여러 가지 요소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약물요법, 젤 사용, 골반 물리치료, 심리적인 치료, 수술적인 치료 등을 시도하게 됩니다. 한편 성반응 주기의 세 번째 단계인 절정 단계에서의 남성은 사정을 하게 되고 여성은 질 근육의 수축과 더불어 극치감을 느끼게 됩니다. 오르가즘 장애는 이러한 절정감을 경험하는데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즉 성관계 시 적절한 성적 자극 하에서 흥분 단계가 지났는데도 오르가즘 상태가 계속적으로 또는 반복적으로 지연되거나 전혀 못 느껴지는 경우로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오르가즘 장애의 원인으로는 신체적인 원인과 심리적인 원인으로 나뉘어지는데, 신체적인 원인은 약 십 퍼센트가량 되며 호르몬 분비장애, 신경계통 이상, 질이완증, 빈혈, 고혈압, 당뇨 등의 만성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적인 원인의 경우 성교가 곧 오르가즘이라는 고정관념을 갖는 것으로 성관계 시 꼭 오르가즘을 느껴야 한다는 지나친 기대감과 이로 인한 심리적 압박감이 오히려 오르가즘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부부간의 갈등, 대화 부족, 성적으로 소극적인 태도, 상대방에 대한 서운함, 분노, 상대방 남성의 여성에 대한 배려와 성교 기술적인 부족, 성에 대한 무지, 성교육의 결핍이나 부정적인 성교육, 또는 보수적이거나 종교적인 가정교육의 영향, 성관계 시 오르가즘을 느끼는 자체에 대한 죄의식이나 수치심, 그리고 그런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없을지 모른다는 불안심리, 기타 과거의 성폭력이나 근친상간 등 부적절하거나 충격적인 성경험이나 성적 학대, 발기장애, 조루 등의 파트너의 성적 장애, 임신에 대한 걱정 등 원인이 매우 다양합니다. 한편 오르가즘 장애의 경우 치료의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대부분 성적 미숙, 배우자의 충분한 자극 부족, 심리적 억압이나 배우자에 대한 거부 등 심인성 영향, 약물이나 만성적인 질환 등이 원인이 되므로 원인을 제거하는 게 일차적인 단계로 중요합니다. 약물치료, 또 부부에 대한 기본적인 성교육, 성감대 찾기 훈련, 자기자극요법과 같은 성심리치료가 도움이 되며 이외에도 골반 물리치료, 질축소 수술, 지스팟 복원술, 음핵 표피 수술과 같은 수술적 치료도 도움이 됩니다. 병원에 내원하여 영상진단기기나 질압 검사 등으로 자신의 질이나 골반 근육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하고 가장 적절한 치료에 대해 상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답변을 드렸는데 문의하신 질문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